걔가 참 조용해. 자, 있어. 너 먹을 거 사올게. 야, 임마, 일어나. 다 왔다. 땡치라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다 왔어. 이놈 따라왔어요. 열두 시간 동안 차를 탔는데 조용히 잘 왔습니다. 엠마, 여기 이제 니 살 때야. 오늘 데려왔어요. 세 식구 왔습니다. 이놈하고는 한 달 차이 나요. 야, 나와라. 한 달 차이 나는데 좀 크기도 많이 났, 크기 차이도 많이 납니다. 잘 데리고 놀아. 좀 새끼가 둘이 좋은 친구가 돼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한 달 차이인데 배 이상 차이가 나네요. 잘 데리고 놀아라. 진순아, 네 이름은 진순이다. 날씨가 풀려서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. 오다가 멀미해가지고 눈이 휑해요. 좀 말라서 부지런히 영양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른쪽은 어제 온 놈, 이 좀 큰 놈은 보름 전에 온 놈이.
밑에 놈이 먼저 온 놈이고 이놈이 나중에 온 놈이에요. 이제 새 놈이 잘 커서 내년 봄부터는 이 근처에 멧돼지, 노루, 고라니 얼씬 못할 것 같습니다. 잘 커라, 아프지 말고. 또 싸워요, 또. 이렇게 싸운 것 같아, 이게. 아니, 싸워도 대충 싸워야지. 이렇게 피 터지게 싸워요. 안에서 이렇게 재워야 밖에서 추울 때는 여와서 있는 놈들이 자고 밖에 따시면 돌아다니면서 아무데나 잡니다. 그런데 너무 말씀 피워 이놈들. 두 놈이 덤벼도 힘이 딸려요. 야, 너 어디가 싸웠어? 뭐한테 물렸냐? 왜 이렇게 엉망이 됐어? 너 둘이 싸웠나? 이번엔 삼수리가 더 물린 것 같아요. 싸울 땐 싸우고 또 잘 놀아요. 밤에 또 눈 왔어요, 여기는. 야, 왜 싸웠어? 응? 치과 모가지가 지금 뭐여? 야, 이놈 새끼야. 왜 싸우냐, 자꾸? 너 어디가 싸웠어? 어? 이놈 새끼들 그냥 엉망이 됐네, 엉망. 누가 시작했냐? 근데 이번엔 네가 더 물렸나 보다.
잘 놉니다. 풀어줬더니만 말썽만 안 피우고 이렇게 잘 놀면 좋은데. 야, 가자. 가, 집에 가. 가, 일로 와. 이놈들은 신났어요. 댕댕이도 추운지 모르고 장난 잘 쳐요. 야, 안 차갑냐? 너 눈 위에서 캠핑하게 낮잠을 자. 엄마, 안 차가워? 삼순이도 진순이 옆에 와서 누웠어요. 진순이 따라하다 보니까 제 지 혼자는 조용해요. 꼭 진순이가 말썽 피워. 야, 이놈 새끼들아, 안 차가워? 너 집으로 들어가, 임마. 참말로 웃기는 놈들이야. 강아지 키워도 이런 놈 처음 봅니다. 산을 신나게 안 돌아다니면 이렇게 마당에서 놀아요. 눈이 있든 뭐가 있든. 삼순이 심심하냐? 진순이 자니까 가려다가 다시 오네요. 이대로 놔두면 그냥 잡니다. 추운지도 모르고. 이놈들은 졸졸 따라다녀요. 눈 치우는데 어디 가나 알라가 엄마 따라, 따라다니듯이 귀찮게 따라다닙니다. 삼순이도 이렇게 집 만들어줬어요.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. 가끔씩 운동하러 풀어주고 풀어주지 말아야 돼요. 너무 말썽 피웠어요.
짐승이도 이렇게 집 만들어졌는데 잠잠해졌어요. 말썽 피우는 꼴통이었는데 이제 잘 컸으면 좋겠어요. 가끔씩 풀어줘서 운동하게 하고, 농사철 돼가기 때문에 가만두는 게 없어요. 다 파네. 이제 적응이 돼서 묶어놔도 가만히 있어요.